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찐교수입니다. 최근 시장의 흐름에 대해서는요, 다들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 피벗 신호도 나온 만큼 이는도 증시 환경에 우호적일 것이다 라고 보는 것이겠는데, 하지만 이 변동성에 대해서는 아직도 불안감 여전합니다. 특히 기술주가 이 상승 랠리를 주도했으나 다시 한번 이 랠리를 이끌어갈 것인지에 대한 의문이 이 지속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것인데요. 네, 그럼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요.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휴스틸입니다. 자, 휴스틸 가지고 계신 우리 주주님들, 또 신규로 제 영상 처음으로 진입하시는 모든 분들, 예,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끝까지 한번 제 영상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매매 전략과 확실한 기회도 만들어 보시고, 무엇보다 이 팔월달 가기 전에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마지막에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휴스틸 주가의 흐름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팔월 오일날 저점을 찍고 난 이후에 횡보했는데, 자, 다시 한번 상승하면서 삼 거래 연속적인 상승과 전일 대비 팔 퍼센트 정도 상승 흐름을 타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자, 이렇게 상승 기류로 올라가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하시고 또 질문 주셔서 이게 장중에 영상 좀 키게 되었는데요. 일단은 시간의 매매에서부터 급등을 했고요. 자, 특히 이 종목은요, 휴스틸, 바로 배관용 파이프, 이 파이프를 주로 강관이라고 합니다. 자, 이것을 생산하고 있는 업체인데요. 이 파이프 생산 능력만 놓고 보면 일 위 다음 바로 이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미 사천사백 원 선, 사천오백 원 선 지금 오르고 있는데, 사실상 이십이 일자를 제외하고요, 이십 일부터 이십육 일까지는 다 삼 퍼센트 정도 미만의 상승폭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과연 그렇다면 지금의 주가 흐름상 더 크게 치고 올라갈 수 있을지 어떨지 궁금해 하시는데요. 지금 휴스틸이 여러분 보유하고 있는 이 사우디아라비아의 파이프 업체죠. 바로 사우디 스틸 파이프 에스에스피. 이 지분의 가치가 무려 이천억 원에 달한다라는 것이 나타난과 동시에 휴스틸 지금 에스에스피의 지분의 십육 점 삼칠 퍼센트를 현재 보유 중에 있습니다. 특히나 지금 에스에스피 지분 가치가 꾸준히 불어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휴스틸 시가총액 좀 육박할 정도의 수준입니다. 그래서 지금 거의 휴스틸이 십이억 투자 사우디 철강 회사 약 지분의 약 이천억, 한마디로 잿팟 제대로 터지는 거죠. 그도 그럴 것이 지금 거의 시총과 맞먹는 수준이거든요. 시총이 이천육백인데 이천육백억 원.
에스에스피 지분 가치가 이천억이니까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 이거 이 정도라면 충분히 주가가 두 배 이상 올라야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거기다 또 이천이십오 년도에는요, 미국 공장 가동 호재까지 더하면 최소 세 배는 올라야 한다 라는 거. 거기다가 좀 세 배 올라도 여전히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현재도 지금 자산가치보다 현재 사분의 일 가량 할인받고 있으니까요. 조금 더 정리를 해드리면 십이억에 사들인 이 에스에스피 지분 가치가 사십사 년 만에 얼마요? 백육십 배가량 불어나게 된 겁니다. 이제 휴스틸이 이 에스에스피 이 대 주주로서 회사 경영에도 관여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에스에스피 배당도 이제 다시 한번 시작이란 기대감, 이천십오 년도 이후로 멈춰섰던 이 배당도 다시 한번 시작할 텐데요. 휴스틸도 올해 칠월에 약 팔십억 배당 수령했죠. 이것 또한 삼 분기 순익에 반영될 예정입니다. 과연 그렇다면 이런 주가의 흐름이 더 크게 상승 흐름으로 올라갈 수 있을지 어떨지, 특히 지금 최근 들어서 삼 거래 연속적으로 상승 나온 시점에서 다시 한번 이렇게 뭔가 수급이 도는 테마는요, 선택과 집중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여지껏 확실한 뭔가가 없어서 그냥 홀딩 중에 있어서 하신 분들이나 고점에 몰려 계시는 분들 계시죠? 자, 그런 분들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린 방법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고 대응하시면 되는 거니까요. 특히나 정보 좀 약하시거나 느리신 분들은요, 뭐 주저하신다거나 망설이지 마시고 빠르게 좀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대응하시라고 분명하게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자, 휴스틸 정보는 어차피 무료예요. 여러분 부담 갖지 마세요. 돈 들어가는 거 아니니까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 번호로요. 휴스틸의 휴스라고 남기시는 분들은 실시간으로 빠른 정보와 함께 확실한 대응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 건데, 중요한 건 뭐다 여러분? 주가의 흐름은요, 등락을 반복하면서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중간중간에 뭐가 필요할까요? 그렇죠, 여러분들 소통이 필요합니다. 혼자서 일방적으로 가져가는 건 안 된다는 거예요. 예측이나 감에 의존하다 보면 시행착오를 겪을 수밖에 없는 거지만, 확실하면서도 객관적인 정보를 토대로 가져가셔야 여러분들의 손실은 줄이고 반대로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휴스틸 정보는 어차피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문자로 자, 휴스틸의 휴스라고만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지금 보신 것처럼요, 사실 뭐 앞서서 에스에스피는요, 자, 이천구 년 이 팔월에요, 사우디 증시에 상장했습니다. 출범한 당시에 휴스틸이 십이억을 투자를 했는데 출자를 한 거죠. 에스에스피 지분의 십육 점 삼칠 퍼센트 정도를 확보했어요. 그런데 에스에스피 주가가 사우디에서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연초 대비 두 배가량 오르자 동시에 이 휴스틸의 기업 가치도 부각되고 있는 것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특히 에스에스피는요, 바로 사우디 국영 석유회사죠. 아람코, 그리고 사빅, 또 지씨씨 다섯 개국, 쿠웨이트와 또 아랍에미리트, 카타르, 오만, 바레인 등의 초대형 석유화 공사와 이 담수화 플랜트 공사 등에 들어간 대형 강관, 이 파이프죠. 전문적으로 생산하는 중견 기업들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미 지난해 아람코는요, 사우디 내 프로젝트용 강관 공급을 위해서 사우디의 철강 파이프 회사 등 현지 주요 두 곳과 약 이천백팔십오억 정도 규모의 이 파이프 공급 계약을 체결을 했단 말이에요. 자, 이런 이슈를 안고 지금 휴스틸 주가가 크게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는 거고, 이제 특히나 사우디의 에스에스피 지분 가치 무려 백육십칠 배를 달성할 정도로 지금 급물살을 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러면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반드시 필요하겠죠. 자, 이제 앞으로 또 어떤 도대체가 이슈가 현재 남아있고 미리 반영이 된 것인지는 아직은 정확히 몰라요. 더군다나 지금 시장 자체가 여전히 변동성이 심하다 보니까요. 지금처럼 주가가 오르더라도 한편으로는 불안할 수도 있고 또 마음이 조마조마하면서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더군다나 또 앞으로 나올 게 뭐 호재가 나올지 반대로 악재가 나올지 이 모르는 상황 가운데 당장 예측하시거나 좀 판단하기가 어려우실 텐데요. 자, 그래서 여러분 정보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정보 무료입니다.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서 차트의 흐름상 여러분, 자, 고점에서부터 쭉 내려와서 박스권 형성하는 가운데 뚝 떨어졌지만 다시 한번 횡보 장세의 흐름 가운데 삼 거래 연속적인 상승과 더불어서 오늘도 자, 이렇게 칠 퍼센트 넘게 정규장 상승 중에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 자리로부터 내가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 것인가, 특히 또 세력들의 움직임, 왜 세력들은 늘 의도된 계획을 가지고 주가를 올리기도 하고 내리기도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앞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와 반대로 악재까지 동시에 다 공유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선택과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더군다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나와 있는 경우 반드시 주가는요 상승하게 되어 있습니다. 다만 그 시점, 그 타점을 잡는 거를 많이 어려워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매수 매도 타점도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방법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보다 나한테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요, 강력한 모멘텀이 될 수 있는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거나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 이렇게 휴스틸 정보는 어차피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요. 자, 휴스틸의 휴스라고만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혹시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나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 여러분 하나부터 열까지 따로 문자 내용 남겨주시면 돼요. 제가 그 내용 확인하고 또 답변도 드리고 소통하면서 도와드릴 테니까요. 자, 여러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팔월도 정말 얼마 남지 않는데요. 끝까지 좋은 기운 받으셔서 성투여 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이제 끝으로 또 여러분 드릴 특별한 선물 준비했는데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도 꼭 챙겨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이 팔월달 맞이해서 특별히 돈이 되는 뉴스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팔월달 비코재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요. 급등주, 예, 딱 한 개입니다. 특히 팔월 들어오고 나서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특별히 준비한 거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요. 특히 이런 분들 제 영상 보시면요, 손절 없이도 수익 낼 수 있습니다. 바로 어떤 분들이냐면요, 현재 내가 이 마이너스 때문에 굉장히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 계시죠. 그리고 자, 어떤 종목이 이거 꼭 내가 사면 반대로 내려가고 내가 팔면 반대로 올라간다 생각하시는 분들, 자, 그렇게 타이밍 좀 못 맞추시는 분들도 해당되는 거고, 내가 더 이상의 어떤 일확천금보다는 좀 작게는 뭐 용돈, 벌이 아니면 손절 없이 좀 조금씩 수익을 좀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소박한 꿈을 가지고 계신 분들, 내지는 내가 그동안 좀 잃었던 최소 원금 확보 및 또 계좌 회복에 충분히 도움이 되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 보시는 순간 손절 없이도 예, 수익 낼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바로 여러분 타이밍은 지금인데요. 이 종목 특히나 저점에서부터 이미 공략해오던 종목입니다. 이미 바닥도 다졌고 이제 찍고 난 이후에 오르기 시작한 급등주고, 이 급등 재료가 있으면서도 대형 호재가 무려 네 개 이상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전력 반도체는 기본이고, 석유 테마, 그리고 원전, 특히 가장 핫한 지금 대선 관련주로 엮여있는 종목이다 만큼은 굉장히 지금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 이미 팔월 바닥권에서부터 현재 급등 시그널이 포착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대시세 분출 예고하고 있고요. 여러분 특히나 이 팔월 급등 테마주 흐름을 보시게 되면요, 일단은 바닥을 다집니다. 차트 한번 보면 설명드리면, 한창 주가가 올랐던 백광산 같은 경우에도 바닥을 한번 찍고 난 이후에는요, 다시 한번 크게 오름세를 보이면서 걷잡을 수 없이 올라갔었죠. 한마디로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 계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흐름 가운데 정말 빠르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고점에서 수익을 보는 건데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 미리 좀 저점이다 보니까 매집 좀 이후에 특히 여러분들 준비 좀 하시라고 좀 빠르게 준비를 했고요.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미 뭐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반드시 더 큰 수익을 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요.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특히 이 종목 제이의 백광산업이 될 수 있는 종목이니만큼 특징들이 있는데요. 다른 게 아니라 일단 유보율 자체가 사천 퍼센트가 넘어요. 그 얘기 뭐다? 보통 한 기업이 정상적으로 천 퍼센트만 유지를 하더라도 무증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는 거고요. 한번 크게 슈팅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여러분 세력들 아 정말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이미 세력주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서부터 매집이 완료된 상태일 뿐만 아니라 이 말은 뭐다? 이제 곧 백 퍼센트 상승 슈팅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굳이 세력들이 올라가지도 않을 종목에 끼어들 필요가 없겠죠. 그러니까 미리미리 발빠르게 움직인 겁니다. 그리고 뭐 자본금도 삼백억, 자본총계도 이천억. 자, 재무적으로 좀 안정적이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한번 슈팅 나오게 되면 정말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더구나 또 품절주란 말이에요, 여러분. 그 얘기는 뭐예요? 물량도 거의 없는 상태고 애초에 좀 주수가 그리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뜨고 뉴스 나와서 뭐 인수 엠에이 합병을 한다 등등 뭔가 기사나 뉴스가 되면 이미 때는 늦어요, 여러분. 그때 가서 그냥 뒤늦게 와, 난 들어가고 싶어 해서 들어갈지라도 그래서 한마디로 매수가를 걸어놔도 아무 소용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항상 미리미리 준비하시라는 겁니다. 항상 타이밍이 있는 거니까요. 자, 이렇게 타이밍을 잘 맞추신 분들은 결국 여러분 좋은 기대감을 가지고 크게 올라갔을 때 정말 큰 수익을 보는 경우 굉장히 많아요. 자, 그래서 그 고마움의 표시로 저한테 해마다 꾸준하게 이렇게 인증샷을 보내드리고 있는데 여러분 부러워하지는 마세요. 여러분도 충분히 이 수익 인증샷 찍을 수 있고요. 또 그분들 모두가 또 주인공 될 수 있는 거니까 여러분 항상 기회는 오기 마련입니다. 여러분 기회를 가져가느냐 가져가지 못하는 그 선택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이번 기회 특히 팔월 들어오고 나서는 이런 기회 놓치지 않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저한테 많은 관심을 주고 계시는데, 자, 저는 여러분들 위해서 그렇게 카톡방도 현재 실시간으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참여를 하는 가운데도 꾸준히 들어오셔서 저랑 충분히 소통, 소통이 여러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나도 이제 춘교수와 함께 팔월달 제대로 카톡방에 좀 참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망설이지 마시고 또 당장 어떻게 내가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카톡방은 물론이고요, 또 텔레그램방 동시에 좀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특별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러분 이렇게요. 텔레그램방, 자, 일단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 계시죠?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여러분. 그럼 제가 이 번호요, 공일공 사구팔사 자, 일칠일공 빠르게 여러분 텔레 이후에 계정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일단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도 있지만 누구나 함께 들어올 수 있는 방도 열려, 열려 있다라는 거, 이게 바로 전체 공개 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 잘 들어오신 것만큼 제가 충분한 기회와 함께 좋은 정보 공유할 테니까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들이 편하게 일단 입장은 하시되 뭐 상담 요청도 하시고 그날의 여러 가지 이슈도 함께 공유하면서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빠르게는 정보를 좀 받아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앞에 보이죠? 자, 번호는요, 간단합니다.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그냥 급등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는 분들 빠른 정보와 함께 여러분들 궁금한 내용들 함께 공유하면서 여러분 좋은 결과 가져가실 수 있도록 제가 한층 더 크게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 절대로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왜요? 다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 모두가 꾸준하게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성투 이어가시길 바라겠고요.